그런 그리스도인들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입니다. 어, 누굴 찍자 이런 얘기 하시면 안 되고, 어, 여러분들의 기도하면서 어, 우리나라를 위해 가장 헌신하고 어, 또 수고할 그런 인물이 누군가를 여러분들이 잘 선택하셔서 좋은 일꾼이 뽑혀서 우리나라가 지금보다도 더 행복하고 안전한 그런 나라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찬송가 삼백육십육 장은 스캇이라고 하는 여사가 작사 작곡한 그런 노래인데, 이, 이 사람은 전문학교의 음악교사 출신입니다. 그래서 천팔백팔십이 년도에 성가곡집을 내게 되는데, 이 성가곡집이 여성에 의해 만들어진 최초의 성가곡집이라 이렇게 아주 유명하게 되었습니다. 이 찬송은 두 군데의 성경을 본문을 배경을 하고 있는데요. 먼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시편 백십구 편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또 한 군데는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이 찬송가는 우리가 주님께 기도하며 주님의 은혜와 능력을 바라보며 변함없는 주님만 믿고 기다리겠다, 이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찬송가를 통해서 우리는 주님의 은혜와 능력을 간절히 바라고 그 은혜를 받기 위하여 날마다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마음을 가지고 삼백육십육 장을 우리 함께 찬양해 보겠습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없겠네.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오늘도 이 찬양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의 눈이 열리고 우리의 귀가 열리고 우리의 입이 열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이곳 가운데 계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이고, 오늘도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우리의 귀로 들을 수 있는 것이고, 우리가 보고 우리가 들은 그 말씀을 담대히 세상 속에 나아가 전파할 수 있는 그런 은혜의 모습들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날마다 여러분들이 이곳에 나오지만 이곳에서 하나님을 뵌 적이 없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적이 없다, 이렇다고 하면 여러분들의 눈이 여전히 닫혀 있다라는 것이고 여러분의 귀가 여전히 닫혀 있다라고 하는 그런 증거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말씀하시고 하나님은 언제나 여기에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의 영의 눈을 열어 바라보게 되어지면 오늘도 이곳 가운데 계시는 그 하나님을 뵐 수 있게 되어질 것이고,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각자 각자에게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배 시간이 그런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일 절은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 빛을 찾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이 찬양은 진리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진리를 보게 하시고 진리를 듣게 하시고 진리를 말하게 해달라. 이것이 오늘 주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진리를 보고 진리를 듣고 진리를 말하기 위해서는 진리가 무엇인지에 대해 확실히 인식할 필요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야 보든지 듣든지 말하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에서 빌라도가 예수님께 묻습니다. 진리가 무엇이냐 이렇게 물으니 주님은 분명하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진리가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보니 뭐라고요? 내가 곧 진리다. 길, 진리, 생명. 이 세 개의 용어들 중에서 강조점은 어디에 있느냐? 길에 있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게 나아갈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님 한 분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어떤 다른 사람이 이 일을 대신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만이 자신을 따르는 자들을 예비한 곳으로 인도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그 이유가 바로 그가 진리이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리고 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곧 예수님이라는 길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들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중보자 되시는 예수님은 하나님께 이르는 유일한 길, 생명으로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되어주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유일한 길로서 곧 하나님의 진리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생명의 중보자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눈을 밝혀 그 진리를 보게 해달라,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우리의 눈을 열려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바라보고 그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유일한 길이 되어주신다, 이 사실을 날마다 우리가 인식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으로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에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모든 두려움 사라질 때 주의 일을 보겠네. 황폐한 땅 한가운데서 주님 마음 알게 되리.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날마다 여러분 삶 가운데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느끼며 살아감으로 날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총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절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우리가 계시록을 읽다 보면 귀 있는 자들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렇게 하시는 말씀이 나오는데, 이 말씀이 이 장에 네 번이나 등장하고 삼 장에 세 번이나 등장합니다. 일곱 번이나 계속해서 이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들을 귀가 열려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냥 우리가 어떤 육신적인 귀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마음의 귀를 열어야 되고 영혼의 귀를 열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게 되어지는 것이고, 그 말씀이 들려질 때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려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육신의 귀만 열려 있으면 귀만 열려 있어도 말씀은 들리겠죠. 그러나 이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리지 않는 거예요. 영적인 귀가 열려 있어야만이 이 말씀이 들려질 때, 아, 이것은 그 누구에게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구나, 이렇게 우리가 받아들여지게 되어지고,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여져야만이 그 말씀이 나를 변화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매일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에도 내 삶에 변화가 없다. 그것은 내가 육신의 귀로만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영의 귀로 듣게 되어지면 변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 말씀이 내 마음속에 새겨지고 결국에 그 말씀이 나를 위한 말씀이라고 우리가 믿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귀가 열려 있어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듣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말씀을 듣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말씀에 귀를 닫고 말씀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실은 말씀은 듣긴 들었지만 깨닫지 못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말씀은 중단 없이 전해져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 구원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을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하는 생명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잠언 십오 장 삼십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생명의 경계를 듣는 귀는 지혜로운 자 가운데 있느니라.
잠언에서 지혜를 언급하면서 들을 수 있는 자가 지혜롭다, 이런 말씀이 여러 번 나옵니다. 모든 지혜의 교훈들은 단순한 삶의 지침이나 처세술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가 인간의 생사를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읽은 말씀도 그렇지 않습니까? 생명의 경계를 듣는 귀는 지혜로운 자 가운데 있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있어야만이 우리가 영원한 멸망과 죽음의 자리에서 영원한 생명의 자리로 옮겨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그냥 듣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사느냐 죽느냐를 결정짓는 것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의 생사를 결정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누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등한히 할 수 있겠습니까? 당연히 우리는 살기를 원하고 그것도 영원히 살기를 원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의 생과 사를 결정짓는 중요한 것이기 때문이다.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귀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들을 수 없으면 아무리 좋은 복음이 들려줘도 그것을 복된 소식으로 우리가 인지할 수 없기에 그것이 내 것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여러분, 매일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을 수 있기를 원하고, 이 말씀은 그냥 내 귀에 들려지는 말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사느냐 죽느냐를 결정짓는 중요한 말씀이라. 이 마음을 가지고 날마다 말씀을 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열어주소서, 열어주소서, 내 눈을 열어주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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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바라볼 수 있도록 열어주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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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귀를 열어주소서, 열어주소서, 열어주소서. 주님 말씀 들을 수 있도록 열어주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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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눈을 열어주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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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말씀 들을 수 있도록 열어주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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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귀를 열어주소서. 삼 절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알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도 내 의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시고 성령님께서 내 입을 열어주셔야만이 우리가 비로소 세상 가운데 나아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입술로 전할 수는 있겠죠. 근데 우리가 이 성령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성령님의 열어주심이 아니면 우리가 아무리 복음을 전해도 그 사람의 마음에 감동을 줄 수 없습니다. 똑같은 복음을 전한다 하더라도 그냥 내 생각으로 전하느냐, 아니면 성령님께서 열게 하신 그 입으로 복음을 전하느냐가 크게 차이가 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 전에도 기도하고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노방 전도를 나갔잖아요. 근데 얼마나 사람들이 호의적인지 몰라요. 예전 같으면은 안 받고 됐다고 그냥 지나치는 사람도 참 많을 텐데 너무나도 따뜻하게 모든 것들을 받아주시고 또 한번 나와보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참 많았습니다. 기도하고 준비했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고, 우리가 걸어가는 그 모든 길 가운데 성령님께서 동행해 주셨기 때문에 그런 결과들이 있었을 것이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렇게 전한다고 누가 요즘에 교회 나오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어요. 그러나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 사람이 교회에 나오느냐 나오지 않느냐, 그것은 우리가 관여할 바가 아니고 우리는 우리가 해야 할 일, 복음을 전하는 그 일에 최선을 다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비록 우리가 전하는 그런 물 하나 그리고 전도용품 하나일 수 있지만 그것 때문에 마음이 움직일 수 있고 그것 때문에 교회에 나오는 사람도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그냥 신실히 감당하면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우리에게 입을 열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귀한 사명을 주셨는데 이 귀한 선물들을 우리가 어떻게 사용해야 될까? 시편 백구 편 삼십 절 삼십일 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많은 사람 중에서 찬송하리니 그가 궁핍한 자의 오른쪽에 서사 그의 영혼을 심판하려 하는 자들에게서 구원하실 것임이로다. 입으로 감사한다라는 말은 자신의 믿음을 공개적으로 선포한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기에 감사와 찬송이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황과 처지, 고난과 고통을 다 아시는 주님께서 저주를 축복으로 바꿔주실 것이고, 수치를 기쁨으로 바꿔주실 것이고, 불평을 감사로 바꿔주실 것이고, 애곡을 찬송으로 바꿔주실 것을 믿고 날마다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본분은 오직 주를 찬송하고 높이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감사하고 찬송할 수 있는가가 주님의 전적인 주권을 인정하는 그런 믿음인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이루실 그 구원, 현재 힘든 상황 가운데 이루실 미래의 구원을 현재의 시제로 보는 자, 그 사람이 바로 찬양하고 크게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랜디 알콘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 말을 인용함으로 설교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영원한 선을 이루지 못할 일이라면 하나님은 그 일이 일어나도록 허용하시지 않는다. 쉽게 얘기하면 뭡니까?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항상 선한 결과를 가져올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일으키시는 모든 일들, 그것이 만약에 우리에게 선이 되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면 하나님은 결코 그 일을 우리 가운데 허용하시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에게 어떤 일들이 일어나든지 하나님은 그것을 어떻게 바꿔주신다고요? 선으로 바꿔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만약에 선이 되지 않는 것이라고 하면 아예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그 일을 여러분들에게 허용하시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잘 되어질 때야 모두가 늘 감사하겠죠. 그러나 때로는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어떤 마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들을 통해 반드시 선한 역사를 이루실 것이다. 이 믿음을 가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영원토록 선을 이루지 못할 일이라면 하나님은 그 일이 일어나도록 우리에게 허용하지 않으실 것이다. 이 말씀을 믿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한 주간도 세상 속에 살아갈 때 어떤 일이 펼쳐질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어떤 일이 펼쳐지든지 간에 이 믿음을 여러분들은 가지셔야 합니다. 이것이 선이 되지 않는 일이라면 하나님께서는 결코 이 일을 나에게 허용하지 않으셨을 것이다. 그러니 반드시 내게 일어나는 이 모든 일들은 선이 되어질 것이다. 이 믿음을 가지고 한 주간도 승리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입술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내 마음으로 하나님을 즐겁게 찬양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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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야. 황소를 드림보다 진정한 노래를 기쁘게 받아주시는 주님, 찬송을 부르며 영원히 섬기리 주님께 영광 돌리리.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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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야. 주님, 우리의 눈을, 우리의 귀를, 우리의 입을 열어주시길 원합니다. 날마다 영의 눈을 열어 이곳 가운데 계시는 주님을 배우는 우리의 모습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영의 귀가 열려 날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의 입이 열려 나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을 날마다 증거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길 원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구원받은 자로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날마다 주님을 배웠고 날마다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우리가 보고 들은 그 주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게 되어질 때 비로소 우리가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고 있다, 이렇게 자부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 주간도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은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삶의 방식을 쫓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것들을 더 많이 가지기 위하여, 더 많이 쌓아두기 위하여 아등바등 살아가는 인생을 산다 할지라도 우리만큼은 거기에 목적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증거하는 일에 우리의 삶의 목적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증거하는 것이 우리의 주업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세상에, 세상에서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를 감당하는 모든 것들은 우리에게 부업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의 세상 속에서도 우리에게 주어진 그 주업에 최선을 다해 살아갈 수 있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날마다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주님을 날마다 증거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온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저들의 가정과 자녀와 삶의 자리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